사무엘상 강해 여든두 번째 시간, 지혜로운 응급처치, 지혜로운 응급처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본문에서 다윗은 당시의 풍습을 따라 나발에게 음식을 요청하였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나발의 목자들과 양떼를 잘 보살펴 주었기 때문에 그런 대접받을 자격이 있다고 더욱더 확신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발의 반응은 무례한 거절과 심한 모욕이었다고 말씀드렸어요. 나발은 그 이름처럼 어리석게 행동하였습니다. 이는 당시 문화를 통해 볼 때 아주 경노할 일이었어요. 다윗의 경노함은 이상한 것은 아니다. 그가 더 훌륭하게 대처하지 못한 것을 아쉬워할 수는 있을지언정 왜 다윗이 경노하지? 이렇게 얘기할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모욕당하는 것을 가장 어려워했기 때문이죠. 만약 다윗이 그러므로 보복한다면 나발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목숨은 위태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상황에서 누구든지 최악의 경우만은 막아야 했지요. 자, 십사 절 보세요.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그렇죠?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이것이 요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즉시 상황의 심각성을 아비가일에게 알립니다. 종은 나발의 어리석음뿐만 아니라 아비가일의 총명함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가 아비가일에게 한 말의 요점은 앞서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발이 다윗을 모욕했습니다. 이것입니다. 나발이 다윗을 모욕했다. 나발이 잘못했다는 것이죠. 당시 문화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리석게 행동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발이 그래서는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소상하게 정보를 주지요. 십오 절 십육 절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렇죠. 다윗과 추종자들은 나발의 하인들과 소유에 대해서 친절하게 대했고 또 신사적으로 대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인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다윗은 그들을 매우 선대하였다. 매우 선대하였다. 친절하고 착하게 대했다.
그런데 그것이 매우 매우 그렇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에서는 다윗이 밤낮으로 그들이 담이 되어 주었다고까지 표현하고 있어요. 뭐 짐승이나 기타 다른 강도나 도적이나 외적들로부터 견고한 울타리 역할을 해주었던 것이 바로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면 다윗은 좋은 이웃이죠. 좋은 이웃입니다. 또 음식을 받을 자격이 있는 이웃이다. 그 잔치에 참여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다윗과 부하들에게 그렇게 거절하고 그렇게 모욕을 주었으니 나발은 큰 실수를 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십칠 절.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하인은 모두를 위해 아비가일에게 대책을 요구하죠. 우리 집에서 이런 거 할 수 있는 분은 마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새 번역은 이 부분을 다윗의 부하가 틀림없이 주인 어른께 앙갚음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해 놓았어요. 불을 보듯 뻔하다는 것이죠. 불을 보듯 뻔하다. 확실히 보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것을 누가 참겠느냐. 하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발에게는 왜 말하지 않느냐? 나발은 불량한 사람이라. 여기서 그랬어요. 불량한 사람이라. 행실이나 성품이 아주 못되었다. 또 그 이름처럼 어리석은 사람이니까 말해야 소용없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고요. 그러므로 이제 나발과 온 집의 운명은 아비가일의 손에 달려있다라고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인생을 살다 보면 앞에 일 빼고요, 뒤에 일만 아주 긴급하게 저희가 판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요. 아비가일에게는 바로 지금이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비가일은 이 위기를 잘 극복할까요? 잘 대처해 나아갈까요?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세요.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십구 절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리라. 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성경에서조차 총명하다고 인정하고 있는 아비가일은 아주 신속하게 민첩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벌써 판단이 끝났다는 것이죠. 진짜 심각하구나. 잘못하다 큰일 나겠다. 빨리 가서 다윗의 마음을 돌이켜야겠다. 그렇게 판단한 것이고요. 그런데 시간이 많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급하게 행동합니다. 언제 다윗이 들이닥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요구했던 음식들 먼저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다윗이 요구했던 것은 음식이니까 일단 음식을 가져다 주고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식 리스트 이렇습니다. 떡 이백 덩이, 포도주 두 가죽 부대, 요리된 양 다섯 마리, 볶은 곡식 다섯 세아, 건포도 백 송이, 무화과 뭉치 이백 개. 급히 챙긴 것 치고는 적은 양은 아닌데요. 저희가 이 양이 정확하게 어느 정도 되는지 일단 저는 몰라요. <laughs> 저는 모르는데 급하게 챙긴 것 치고는 적지 않다. 저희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떡 이백 덩이, 포도주, 가죽 부대, 요리된 양 다섯 마리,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니까 급히 챙긴 것 치고는 적지 않은 양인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튼 일단 다윗을 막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아둘람 굴의 모든 사람들, 다윗의 추종자들이 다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은 아니더라도 어쨌거나 그들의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아주 급하게 챙기는데 뭐 준비되어 있던 것들이 많아요. 이날은 거의 잔칫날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준비되어져 있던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음식을 앞세우고 바로 뒤따라가는 아비가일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굳이 남편에게 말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결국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니, 아닌가 생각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흥미진진합니다. 이십 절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적한 곳을 따라 내려갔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난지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이십이 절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비가일이 서두르기를 잘했죠. 예. 오래지 않아서 다윗 일행과 마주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단단히 화가 나 있는 상황이잖아요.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다윗의 속마음까지 전해주고 있어요. 첫째, 매우 선대한 일이 헛일이 된 것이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너무 친절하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마음으로 정말 그렇게 도왔는데 헛일이라는 것이죠. 헛일. 이런 것은 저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대상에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딴에는 했다고 했는데 그것이 어떤 대상이든지 간에 그 상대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 마음이 상하죠. 상심이 되죠. 상심이 됩니다. 다윗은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야, 매우 선대해줬는데 이렇게 해? 이렇게? 그래서 마음이 상했다는 것이죠. 둘째, 나발이 악으로 선을 갚았다. 이게 뭐 다 연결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은혜를 모르는 인간이라는 것이죠. 은혜를 모르는 인간. 우리가 그렇게 선으로 대했는데 나한테는 이렇게 악으로 갚아? 거절하는 것이 그렇게 무례하게 하고 또 그렇게 모욕을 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뭐 두 사람의 관계가 정확하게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으나, 뭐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은혜를 모르는 괘씸한 인간, 그렇죠? 괘씸한 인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죄가 괘씸죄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지금 나발은 다윗에게 괘씸죄를 진 것이죠. 은혜를 악으로 갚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다윗의 속마음은 무엇이냐면 나발과 그 속한 남자들을 다 몰살시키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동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 이런 생각들, 이 생각들의 복합체는 위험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윗은 지금 아주 위험한 상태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어요. 아비가일이 폭발 직전인 다윗과 사백 명의 장정들을 만나게 된 것이죠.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이십사 절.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그러니까 아비가일은 기본적으로 대단한 여자예요. 대단한 여자. 다윗의 카운, counterpart가 될 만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한데 다윗과 그 일행을 마주하고 흐트러짐이 없이 자기가 해야 할 언행을 보이는 것이죠. 첫째, 급히 나귀에서 내려서 다윗 앞에 엎드립니다. 그의 얼굴을 땅에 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낮추고 다윗을 높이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 있죠. 모든 것이 다윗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에 아, 이렇게 포커싱 돼 있어요. 둘째, 모든 책임은 나발이 아닌 자기에게 있다라고 호소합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죠. 나발이 잘못한 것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나쁘게 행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뭐 자식이 뭘 잘못했는데 부모가 와서 아유 죄송하다고 이거 다 저의, 저의 잘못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모든 책임은 나발이 아닌 자기에게 있다. 이렇게 호소하니까 다윗이 또 마음이 조금 꺾였겠죠. 셋째, 그러므로 자신의 이야기를 꼭 들어주십사 그렇게 간청합니다. 예, 지금 많이 화가 나셨겠고, 어, 여러 가지 복잡, 복잡한 생각이 들겠지만 일단 제 말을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종에게 심각한 상황을 들었을 때부터 아비가일은 응급실에 있는 의사처럼 행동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의사가 아주 노련한 의사예요. 실력 있는 의사예요. 신속하게 판단하고 주저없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쉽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 상황을 돌이키려고 살려보려고 일을 해나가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자, 누구보다 위태로운 다윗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파국을 막으려는 아비가일의 마음이 전달되기에 부족함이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도 응급처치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닥쳐서 우리가 아주 응급하게 행동해야 할 때, 말해야 할 때, 그럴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럴 때는 주님이 도우셔야죠. 지혜를 주셔야 합니다. 용기를 주셔야 합니다. 실천하게 하셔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급한 불을 끄고 최악의 상황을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지혜로움이, 그런 총명함이 있기를 간절히 원해요. 인생을 살아가다가 언젠가 그런 일이 있을 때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민첩함이 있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런 지혜를 구하고 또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